자, 기출 MSG 4단원 54번부터 해결해 보겠습니다. 자, 평행사변형 있고 대각선 있고 수선의 발 떨궈가지고 이름을 여기서부터 A, B, C, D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가 E, 그 다음에 쭉 당겨서 F. 코사인 AFC 여기를 세타라고 했더니 코사인 세타는 루트 10분의 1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 뭐 사인 세타는 루트 10분의 3이겠지. 그러면 EC의 길이, 요만큼의 길이가 10cm. 외접원의 반지름, 여기 CD의 외접원의 반지름이 5루트 2다. 자, 그때 삼각형 AFE의 넓이를 구해주세요 인데, 마무리 단계쯤에서 어떻게 계산했는지 좀 의견이 다를 수 있어. 이제 풀이가 두 가지 정도가 있을 수 있어가지고 이제 이 문제를 보는데, 일단 여기 외접원 반지름 나왔으니까 사인 법칙 해야 된다 해가지고 10에 맞은편 찾으면 여기가 45도인가가 나올 것 같아. 맞냐? 그 다음에
세타.
세타를 어떻게 할 건데?
반대쪽.
그쵸? 이 세타를 찾아야 돼. 자, 삼각형 CED 쪽에서 세타랑 관련 있는 친구 누가 있어?
DC.
얘가 얼만데?
8.
8-의 세타다. 평행사변형의 두 이웃하는 각이 180도니까 라고 봐도 괜찮고요. 아니면 반대편에다가 Z자 엇각으로 봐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사인 이거분의 얘는 이거분의 이거다 하면 얼마니? 암산이 안 돼.
6루트
6루트 5야? 여기 6루트 5다 이렇게 나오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뭐 할까? 이거 코사인 법칙을 때려보면 여기 CD의 길이도 구할 수 있을 거거든? 그치? CD는 얼마였냐?
2루트 10.
2루트 10이야. 자, 그럼 반대편으로 이렇게 가가지고 이게 2루트 10이기도 하다. 그 다음 또 여기가 45도이기 때문에 여기가 45도고, 근데 여기 90도였기 때문에 뭐가 찾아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찾아져. 그럼 여기가 2루트 10이었다는 뜻은 여기가 2루트의 5란 뜻이고, 여기도 2루트의 5긴 하다. 자, 이 정도까지는 그냥 수순대로 그냥 다 구해질 텐데 슬슬 이제 마무리를 하러 저 넓이를 구할 거야. 넓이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가 45도니까 당연히 나는 AF의 길이를 구해가지고 마무리 하는 방향도 괜찮은 것 같은데, AF 어떻게 구해야 돼? AF 어떻게 찾아요?
요 타이밍부터 이제 두 가지 정도 풀이가 가능한데, 첫 번째 풀이는 <clears throat> 삼각형 AFE를 보세요. 45도의 맞은편이 EF고 세타의 맞은편이 2루트 5다 긴 하지. 그러니까 네가 뭘 구할 수 있냐? 선분 FE 구할 수 있겠죠. 맞아? 선분 FE를 구하고 나면 뭐 여기에 각을 알면 바로 넓이로 마무리 짓겠으나 이거랑 이거랑 여기니까 이게 뭐야? 135 빼기 세타? 그러면 우리가 그걸 못하죠. 미적분이 아니니까. 그러면 AF로 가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무슨 법칙 쓰면 돼? 코사인 법칙을 이용을 해주시면 AF의 길이로 도달할 것이다. 하고 넓이 구하면 된다. 의 방법이 하나가 있고, 아니면 두 번째 풀이는 조금 더 편하게 갈 수도 있어. 편하게라기보다 F2를 구하는 다른 방법을 생각을 해줘요.
사인
E에서 A 수선
E에서 A의 수선을 내려.
A, B.
이게 지금 둔각이냐? 예각이구나. 그럼 요 정도에 떨어진다 쳐. 오케이, 그러면
그러면 이제 저거 이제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아, 그것도 괜찮겠다. 그 방법을 두 번째 풀이로 합시다. 요거를 좀 보기 좋게 다시 돌려드릴게요. 돌려드리면 대충 이런 느낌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 E를 꼭대기로 두고요. 그 다음에 여기 A가 있고 여기 F가 있는 상태인데 A 쪽의 각도가 45도고요. 그 다음에 F 쪽의 각도가 세타예요. 근데 내가 알고 있는 게 AE의 길이, 여기가 2루트의 5 이걸 알고 있는 상태인 거지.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준성이는 이렇게 내리지. 그러면 여기 2루트 5랑 여기 직각이면 삼각형 되는 거겠지? 그래 루트 10 되는 거죠. 맞냐? 그 다음에 여기도 루트 10이겠죠. 그 다음에 EF의 길이는 모르는데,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야, 준성아?
코사인 세타가
코사인 세타 여기 둘 다 모르는데.
사인
사인 세타
사인 세타로 해도 괜찮고 뭐 탄젠트로 해도 괜찮고 당연히 나옵니다. 여기 구하고 여기 구하고 해가지고 AF를 구한다. 뭐 이것도 나쁘지 않네. 또 다른 거 뭐 보이는 거 없어?
사인 세타.
사인 세타 뭐요?
T 그 DEC
DEC에서
사인 구하면은
사인 구하면
AEF니까 그 코사인,
A, E, F. 뭐야? 뭔 소리야? 내가 못 알아듣고 있는 것 같아. 뭔 소리냐?
아니 그 DEC에서 그 코사인 DEC 구하면은
어허. 코사인 DEC를 구하면, 아, 여기를 구하면,
F 그러면 사인 AEF니까
아, 여기는 90 빼기 알파가 되니까 그걸 가지고 뭐 쿵짝쿵짝 뭐 코사인 법칙, 그것도 괜찮겠네. 알파라는 각 이용, 이런 방법도 있겠고, 또 아직까지 내가 말하고 싶은 게 안 나오긴 하네.
평행하다라는 상황일 때 되게 자주 나오는 건데. 네, 닮음. 어디랑 어디가 닮았냐면 여기랑 여기가 닮았죠. 몇 대 몇인데?
3.
1대 3이죠. 그러면 여기가 3분의 1로 들어가면 여기는 이거의 2배 뭐 이렇게 나오겠지. 한 칸, 세 칸, 두 칸. 그러면 즉시 이거 나오겠지. 전체 3분의 2배. 그리고 여기가 10이니까 뭐 굳이 필요하다면 여기도 구할 수 있을 것이고. 닮음이 아마 계산이 제일 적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봤으면 싶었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가봅시다. <clears throat> 오오. 55번도 이제 마무리 단계에서 이제 미지수가 꽤 많이 나와가지고 계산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에 대한 이야기가 좀 필요한 공부할 가치가 있는 문제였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접었대. 접었으니까 대충 슉, 슉, 슉 이런 느낌. E, F, D, U, F, D, B고 C고 A다. 자, 길이 길이가 뭐 몇 대 몇이다 이런 거 있었나? 2대 1이 되도록 하자. 어디랑 어디? 외접원의 반지름. 자, 얘랑 얘. <clears throat> 자, 외접원의 반지름 2대 1이래. 근데 여기 45도 똑같잖아, 그지? 그러니까 사인 법칙이면 얘분의 얘가 2R, 얘분의 얘는 한, 뭐 R 뭐 이런 느낌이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 대 얘가 2대 1이죠. 그래서 빠르게 일단 여기 45도에다가 여기 길이 T, 여기 길이 2T. 그렇다면 여기가 2T, 그러면 여기는 1-의 2T. 그 다음에 여기가 T, 그러면 여기는 1-의 T. 뭐 이런 식으로 빨리빨리 나오긴 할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구하고 싶은 건 DF의 길이니까 어디고 요만큼 T를 구하고 싶은 거지 뭐. 아, 그래서 이제 여기가 얼마냐면 루트 2야. 어떻게 T에 대한 식을 세울까가 이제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재성아, 너는 어떻게 풀었니 문제? 넌 진짜 오늘 미용실 가자.
이렇게 눈으로 같은데요? 아, 진짜 얼굴 보니까 나대는 거 진짜.
왜 머리 안 머리는 그래. 그래서 왜 숙제를 또 안 해오는 거야?
연습 때 하다가 아, 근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거의 1시간
아니, 내가 항상 뭔가 밀리면 밀린 거 하라 그래. 새로운 거 해놓고 밀린 거 시간 내서 하라 그래. 그것도 알잖아요. 왜 몇 마디를 하게 만드는 거야, 이 진짜.
정말야.
아, 진짜 너 그냥 월급반 가.
월급?
월급반이 아니구나. 이 금일반으로 와, 진짜.
이 돈 금반인 거죠. 1반 여자 좋아?
자, 그럼 준성아 이거 어떻게 풀었냐, 이 다음에.
아니 근데 지금 저 사인 세타랑 코사인 세타로 연립해가지고
어디 세타로 뒀는데?
그 D F D C를
FDC. 그 풀이가 이제 제일 스마트한 풀인데, 여기서 어떻게 이제 t에 대한 식을 세울까에 대하여 이렇게 식을 세우시는 방법도 있긴 하거든. 코사인 법칙을 쓰자라고 해가지고 지금 45도랑 여기 여기 해가지고 예를 들어 BD를 X라고 두고 CD를 뭐 Y 뭐 또는 뭐 이 루트 2 빼기 X 라고 둔 다음에 여기랑 여기 연립해가지고 막 하는 식이 있는데, 당연히 t도 모르는 상태로 x랑 y, 물론 얘는 루트 2 마이너스 x라고 한들 아무튼 미지수가 두 개인 거를 깔끔하게 인수분해 잘 안 될 것 같은 루트를 끌고 나가는 거, 이제 요것이 이제 계산이 어려운 거야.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마인드를 이렇게 갖고 있으면 돼. 만약에 코사인 법칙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사인 법칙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으면 당연히 뭐가 더 편해요?
사인.
사인. 제곱이 안 나오는 게 더 편하니까 만약에 계산이 너무 복잡하다면 이거 사인 법칙으로 풀리는데 내가 코사인으로만 보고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한 번쯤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라는 메시지를 주고 싶은 문제다. 사인 법칙이 낫습니다. 사인 법칙 어떻게 할 거냐? 준성이 말대로 여기 세타라고 두면 여기가 뭐 빼기 세타야? 90 빼기 세타야. 그치? 그래서 여기서는 사인 법칙을 통해서 사인 세타를 알 수 있는 거고, 여기서는 사인 법칙을 쓰면서 뭐가 나오는 거야? 코사인 세타가 나오는 거거든. 그럼 얘랑 얘가 등장하는 식 나오면 어떻게 연립해야겠어? 이거 더하기 이거는 1이다의 방향으로 식 끌고 가면 t에 관한 단순한 2차식 나옵니다. 됐죠? 계산 마무리 잘 해보시고 그 다음 61번 갑시다. 와, 어려워 보이는디? 슝 슉 슉 슉 슉. 대각선 대각선 6 4 알파. 자, 코사인 알파 이퀄 4분의 3이다. 삼각형 ABD랑 CBD가 9대5. ABD, CBD 보겠습니다. 아, 이거 이름 붙여야겠다. ABD ABD 요거, 그 다음에 C BD, CBD, CBD, CBD 요거 CBD 요거, 아이고 요렇게. 자, 이게 9대 4다. 나보고 구하라고 하는 게 뭐야? 뭘 구하라는 거야? ADC의 넓이를 구하라. 아, 또 ADC를 구하래. 여기를 구하래.
오케이, 자 일단 뭐부터 해볼까? 여기가 알파니까 여기도 알파다. 근데 코사인 값을 쓰기에는 지금 길이가 아직 별로 없네.
어?
코사인 알파를 지금 당장 쓸 때가 있나? 왜 저번에 반지름 줬어?
아니요.
안 줬어. 그러면 뭐야? 넓이식을 그럼 9대4를 어떻게 세울지로 이제 생각을 바꿔봅시다. 요 ABD랑 초록색 BDC
왜?
여기에 각이 그냥 세타 세타라고 두고 세타 세타가 똑같다 갖고 한번 식을 세워봅시다. 그럼 핑크는 6하고 얘하고 사인 세타고 4하고 얘하고 사인 세타 이렇게 나올 테니까 여기 x라고 하고 여기 y라고 하면 결국 6x 대 4y 이게 9대 4다 뭐 이런 얘기겠죠. 맞냐? 그러면 36 x 대 y가 2대 3인가요? 3대 2인가요? 3대 2네요. 맞냐? 그래서 x 대 y가 3대 2. 그러면 그냥 여기를 3t 뭐 이렇게 쓸까요?
넓이비가 9대 5인데요.
아이씨. 그럼 얼마야? 6대 5네. 맞아요? 6대 5?
네.
네.
6대 5. 그러면 여기가 6K. 그 다음에 여기는 5K 뭐 이렇게 씁시다. 그 다음에 뭐 해야 돼 이제? 넓이에 대한 이야기는 다 쓴 것 같고 코사인 알파를 쓰고 싶은데 코사인 알파는 4랑 6K랑 여기 6이랑 5K랑 여기. 아, 여기의 길이가 둘 다 ABC 쪽에서도 ADC 쪽에서도 공통이다. 뭐 그렇게 한번 식을 세워봐야 되겠는데? 자, 그럼 AC의 제곱은 하고 <clears throat> 정호야, 이 ABC 쪽에서 식을 세워봐.
A, B, C요. 네. 36 더하기 25K 제곱 마이너스 60K. 네.
뭐 이렇게 나오겠지. 60에다가 4분의 3배 한 거니까. 자, 이번에는 준성이가 4랑 6K로 한번 해봐.
16 더하기 36K 제곱 12, 18.
아니죠. 내가 잘못했습니다. 36K 아닌가요? 아닌가?
맞아요.
48에다가 4분의 3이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얘네들 연립하면 K값 얼만데?
1이요.
K가 6이야?
1이요.
1이야? K가 1이면 실제로 이 값은 AC는 4cm가 나온대요. 그래서 여기가 4cm고 여기는 실제 6cm고 그 다음에 여기는 실제 5cm다까지 나온대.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또 ADC 구하고 싶어요. ADC, ADC. 뭐야, 뭐 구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뭐야, 별로 안 어렵네. 질문하고 누구야?
자, 그 다음 64번 보겠습니다.
아, 나 엄청난 거 발견했잖아.
뭔데?
아, 그,
좀 이따 알려달라고 합시다.
세계의 비밀이야.
어?
세계의 비밀이야.
나 빼고 다 알고 있다.
하고 싶게.
자, DA는 EAB, DA는 EAB. 자, 요만큼의 길이를 K라고 하면 이만큼의 길이는 2K. 그 다음에 3분의 2파이 DAB, 여기가 120도. 그 다음에요, 반지름의 길이가 1입니다. 그 다음에 대각선 E는 BD를 3대4, BD를 3대4, 요거 3대4 그냥 이렇게 하자. 3대4. 그 다음에 사각형 ABCD의 넓이를 구해라. 오케이. 자, 일단 <clears throat> BD의 길이 얼마니? 계산한 집에 풀어온 사람 알려주세요. 뭘로 풀면 돼?
사인
사인 법칙으로 해결하면 얼마냐?
루트 3.
루트 3. 자, 그렇다면 그러면 K의 값이 나오겠죠. 이제 K랑 2K랑 루트 3 갖고 코사인 법칙 하면 되니까 얼마 나오디?
7분의 루트 21.
어?
7분의 루트 21.
K가 7분의 루트 21. 오케이. 자, 이제 그럼 이건 단순 계산이니까 너네가 해왔던 걸로 그냥 베껴 쓸게요. 7분의 루트 21. 얘는 7분의 2 루트 21. 그 다음에 루트 3이라는 걸 3대 4로 나눴으니까 여기는 7분의 3 루트 3. 맞나? 여기는 7분의 4 루트 3. 자, 그 다음에 120도 보였으니까 반대쪽에 60도 정도로 봐두고 그 다음에 전체 넓이를 구하세요. 이렇게 나왔거든. 전체 넓이라면 이제 이쪽은 해결됐다 치고 이제 반대편이 필요한데 반대편도 60도를 써먹으면 좋을 것 같으니까 여기를 잠깐 x라고 치고 여기를 y라고 하면 x랑 y의 곱셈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야 될 것 같단 말이지. 맞냐? 일단 세울 수 있는 식은 뭐가 있겠냐? 코사인 법칙을 세우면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xy 이게 3이다. 이렇게 나오겠지? 그러면 x 플러스 y 뭐 이런 것만 하나 알아내면 곱셈 공식으로 xy 쪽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 이제 뭐 해야 될까를 생각해야 되겠네. <clears throat> 뭐 하지? 식을 뭘 세울 수 있을 것인가?
X랑 Y에 대한 식을 또 어떻게 세워야 되는 건가?
닮음?
닮음.
라고 할 것 같아.
괜찮아.
대박 대박.
닮음을 요렇게 봐도 문제는 뭐냐면 얘 대 얘인데 여길 몰라. 그지? 그러면 뭐 톨레미 정리인가 해봤더니 이제 AC를 몰라. 그래서 이 문제에서 필요한 아이디어가 꽤 잘 안 보이는 아이디어긴 한데 나도 이게 맞을지 모르거든 한번 <clears throat> 해봐야 되는데 뭐냐면 지금 원에 이렇게 그지? 사각형 내접시켜놓고 대각선 그으면 뭐가 생기냐면 요 대각선을 밑변이라고 보면 아래쪽 삼각형이랑 위쪽 삼각형의 넓이가 몇 대 몇이게?
3대 3.
3대 4. 그게 요게 높이 역할이랑 똑같단 말이지. 그래서 아래쪽 넓이랑 위쪽 넓이가 3대 4다라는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이게 정답인지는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ABC 대 ACD가 3대 4를 식으로 세워봅시다 하면 2분의 1 곱하기 7분의 루트 21 곱하기 x 곱하기 사인값, 사인값 날릴게. 이거 날리자 그냥. 자, 그 다음에 ACD 쪽도 결국은 뭐냐면 7분의 2 루트 21 y 이거거든. 나머지 다 날려버리면 그게 3대 4거든. 그러면 굳이 뭐 이거 쓰지 말고 처음에 몇 대 몇이냐? 1대 2였네, 그죠? 그러면 이거 x 대 두 칸이랑 y니까 2y라고 약분해버려. 그게 3대 4다. 그러면 x 대 y는 3대 2다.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해돼? 그러고 나면 이제 요게 1로 들어가주면 한 문제로 정리가 될 거다. 이게 은근히 잘 안 보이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항상 넓이를 구할 때 밑변 곱하기 높이로 요즘 잘 안 하고 2분의 1 변변 사인 세타를 하다 보니까 요 삼각형의 넓이 구할 때 자꾸 눈을 이제 요런 데로 돌리게 된단 말이지. 근데 요걸 밑변으로 봤을 때 원리는 이거죠. 그죠? 이렇게 수선의 발 수선의 발 내렸을 때 얘네들이 닮음이 돼 3대 4니까 높이비도 3대 4다 라고 하는 넓이비를 봐야 돼가지고 그래서 이게 난이도가 좀 높았어요. 안 보여서. 듣고 나면 허망한데 듣기 전까지는 잘 안 떠오르는 그런 풀이였습니다. 자, 그 다음 있어? 괜찮으면 이 단원은 마무리하겠습니다.